똑똑 여기 맞나요?
여기 맞아요.
저 팬이에요. 있어 세이베리.
Let's go. 어이구 오늘 천점 복구해야겠다.
근데 나 바트 형 안 뽑을래. 난 바트 형 바트 안 뽑을래. 나.
왜 그래 태민아. 태민아 형, 태민아 형이야.
아 형 저번에 다 했잖아요 형.
태민아 그때 그때고 오늘은 오늘이야.
아 그건 맞죠 형.
왔네 왔네.
왔네 선수들 입장하네.
저 혹시 저 솔랭내기 해도 될까요?
선수들 입장하네.
석방 되셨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야 준밧드.
왜요?
댄스 유튜버 하라니까 댄스 유튜버. 잠깐 제가 선이네요. 오케이.
난 일단 6연패 했다 민규야 저번에.
응? 너 어차피 안 뽑아?
어 나 있자.
<laughs> 저 일단 어제 연승한 클리드 말고 피넛 가겠습니다.
나이자.
오늘 복수 한번 해보죠.
이게 일단 맞아.
나이자.
러신 누구 갈까요?
하하.
제자 버려?
상윤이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준밧드 버려요?
클상도 자리 있어요?
러신 누군 것 같아요?
잠시만요.
클상도 가야지.
저 좀만
그냥 도일이랑 체인지 하죠.
갑니다.
클상도랑 그 넣어봐.
어 좋다. 너 뭐 클상드로 가자. 클상드.
클상드 클상드.
어 클상드 좋다.
저는요. 이게 저는 상윤이 형 아니면 상준이 형 중에 둘 중 한 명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멘트 받았다. 한상준은 예의상 말한 거고 나는 상윤 가겠습니다.
권상윤.
김민교 이 새끼.
이거 임 어게인이 맞나요? 아니면은 클상드가 맞나요?
아 나 고민되네. 이거 클상 들어가야 돼 이거 아니면은 진짜.
클상드 이러고 있다.
저 결단 내리겠습니다.
어 누구죠?
저희 이만희 가겠습니다.
야 진짜 이겼다.
우리 개 좋은데?
와 개 좋은데 이거 진짜로?
제대로 해줄게 민규야. 나 있자!
나 있자!
무슨 클상드 이러고 있어. 내가 가겠냐 이 양반아.
빠끄.
한 번씩만 도와주시면은 삼김이 형님, C9 큰손 형님이라고요?
삼겹살에 김치님이 몇 개 필요하냐?
삼김이 형님 저요?
삼김이 형님이 개 큰 손이라는데 맞아?
저분 엑셀 큰 손이시라는데요?
야 엑셀 큰 손은 달라.
그쵸? 얼마나 쏘실까?
아 씨발 김민교 부캐라는.
아 예? 아 예?
닉네임 세 보이죠? 저희 엄마가 지었어요.
와, 개쎄 보인다 삼김이 형.
아, 삼김이 형 민규예요? 야, 이 씨발 새끼야.
아, 씨발 누가 말했어. 아.
제가 그럼 물타기 할게요. 그럼 김민교 57,000개, 이상호 55,000개인데 3만 개 아니고 니 뭐 15,000개로 입장하려고? 에라이 퇴 그냥 강퇴시켜줘라 씨발.
니달리 유망주 팩트충이네.
예, 제가 이거 제가 했어요.
팩트충이네.
니달리 유망.
저 왔습니다. 최선을 다했는지 부검합시다 우리들.
예.
예.
이거 방금 뭐 소다팝이었어요? 이거 피들스틱 춤 아니에요?
준밧드 넘사야. 준밧드 댓글도 넘사야. 준밧드 따먹어.
야, 민규님 덕에 제가 게이들한테 DM 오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솔랭 내기만 하면 뭔가 게임이 안 되지? 마음이 왜 이렇게 솔랭 내기만 하면 급해지지? 스승님.
네, 바뚱이 씨.
아직 솔랭 내기만 왜 이렇게 게임이 안 되죠?
바뚱이 씨, 저희 이겨야 되니까 조금만. <laughs> 그 바이를 제가 봤는데 조금.
저 그럼 챔피언 뭐 할까요?
예.
정해주세요. 제가 정하는 거 할게요.
<laughs> 아니, 어차피 바이 에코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비에고도 돼요. 비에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 돼, 자르반을 아니 솔랭 비에고가 더 안 좋아.
비에고?
자르반이 더 나아.
자르반?
네, 자르반이 더 나아 진짜. 바뚱이 씨, 제가 바뚱이 씨 거만큼 상준이 형만큼 제가 해드릴 테니까 좀만 조금만 해주고 와요.
조합은 이길 조합이다. 좀 여유있게 갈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유있게. 다음 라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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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랩 좋고. 나이짜. 용을 건드립시다. 이거 잡으면 크거든요? 브라움 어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랜턴, 랜턴. 빨리 해야 돼. 이거 빨리 해야 된다고, 엄마. 아이씨. 야, 뭐하냐, 쓰레쉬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씨발. 왜 궁을 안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그냥 궁 찍으면 됐는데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뺏어, 안 뺏어, 안 뺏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쓰레쉬 형! 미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쓰레쉬!
학살 중입니다.
인정. 족족 그냥 다 끌어버리네, 이 친구? 으엥, 으엥, 너 씨발 조용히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나 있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너씨 말대로 자르반 두 판이니까 이기대. 응.
그거야 바뚱이.
그러면
지금부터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돌리면 됩니까? 예, 알겠습니다.
시작.
시작.
아, 나는 원딜 서포트로 돌려볼까?
퍼스트 블러드.
잡아주고. 1kill 맛있다. 골렘 먹고 리콜 찍자. 아, 제이스가 여기 있네. 슈벌탱 까비. 와, 근데 이건 제이스가 씨발 잘했다. 이거 원래 아래캠에 있어야 되는데 위로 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너무 아까운데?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씨발 한 틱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아칼리가, 아, 저거 진짜 잡기 좀 빡세긴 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안 되겠다. 오히려 나는 bottom 라인전 빨리 끝난 게 낫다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게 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어, 이러면.
적을 처치.
아, 제이스까지 잡을까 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야. 꿀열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오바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개오바야. 키아나 형, 정신 좀만 차려봐. 퍼킹 키아나. 용 치러 가면은 할만한데? 아, 이거 키아나가 물리는 식으로 한타 하면은 절대 못 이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살았죠? 아, 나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난 바론만 오면 불안하다. 저렇게 핑와 안 꽂혀있으면. 내가 사가야겠다. 슈벌탱. 존나 불안해 그냥 바론은 항상. 아, 근데 정화 잘 뺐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까비. 아, 뭔가 이게 이거밖에 안 되는 게 아쉽다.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궁 안 되나? 아, 씨발 이게 이렇게밖에 안 돼?
전설의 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아칼리가 너무 세다 이거. 내가 막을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칼리가 존나 문제다 이거. 얘 아직 노플.
대쉬. 아, 씨발, 궁으로 돌아갈걸. 싸움을 그냥 억지로 열어봐. 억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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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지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거야! 나 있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우리 팀 다 이겼네?
공고 나이자.
나
설마 지겠어?
하.
이겼네.
미쳤다.
민규리 오늘 지리네.
기가 좋다, 민규님. 기가 좋아.
아.